내용이 부등식이었습니다. 자, 부등식. 자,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어떤 걸 배웠냐면 부등식에 대한 정의하고 그 다음에 차수가 일 차인 것까지 배웠습니다. 일 차 부등식. 네, 가장 기본적인 거 설명 먼저 할게요. 자, 부등식은 부등호가 있는 식이에요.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자, 이런 식으로 생긴 게 부등식. 자, 크다는 다 알고 있죠. 초과. 크다, 크거나 같다는 이상, 작다는 미만, 작거나 같다 이하. 자, 이런 형태의 문장에서 이런 형태의 단어가 있을 때 걔는 부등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가 오보다 크대요. 틀렸죠? 틀렸지만 부등호가 존재하지. 얘는 부등식이 맞는 거야. 자, 부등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일 차 부등식은 차수가 일 차식이야. x 더하기 이가 오보다 크다. 자, 이렇게 x에 대한 차수가 일 차식일 때는 얘를 부등식 중에서 일 차 부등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일 차 부등식. 자, 그리고 나서 일 차 부등식을 푸세요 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그쵸? 풀어라. 우리가 이게 중학교 이 학년 때 계속 했던 거예요. 풀어라. 그러면 x값의 값을 구하는 거야. 해를 구하는 거. 근데 당연히 부등식은 x의 범위로 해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일 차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는 이항을 해야 되는데, 자, 그 이항할 때 필요한 부등식의 성질 네 가지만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a가 b보다 작을 때, 자, 예를 들어서 이가 삼보다 작은 거 맞지? 자, 똑같은 숫자를 더할 거야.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이를 양변에 더할 거예요. 그럼 뭐가 됩니까? 영이죠. 얘는 일이죠. 어차피 오른쪽이 크지. 자, 그래서 똑같은 수를 더하면 a 더하기 c, b 더하기 c. 그럼 누가 크다? b가 크다는 거야. 자, 똑같은 수를 더하면, 음? 똑같은 수를 더하면 이때 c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필요하지 않아요. 음수 더해도 똑같습니다. 부등호는. 자, 마찬가지 두 번째, a가 b보다 큽니다. 자, 똑같은 수를 뺄 거예요. 양변에. 자, 그러면 똑같이 빼볼까요? 마이너스 일을 뺄 거야. 그럼 뭐가 돼? 얘는 사가 되고요. 얘는 오가 되죠. 마찬가지 오가 커요. 부등호 안 바뀌죠. 그래서 a 빼기 c, b 빼기 c 누가 크다? b 빼기 c가 크다는 거야. 자, 그럼 세 번째 곱해볼까? 자, 이를 곱해볼게요. 이를. 자, 이에다가 이를 곱하면 사, 삼에다 이 곱하면 육. 누가 크지? 육이 크지. 그치? 근데 마이너스 이를 곱해볼까? 그럼 얘는 뭐가 돼? 마사. 얘는 뭐가 돼? 마육. 누가 큰데? 마사가 크지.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성질 나옵니다. A가 B보다 큰데 이때 C를 곱할 거야. 근데 C가 양수면, 자, 요 얘기지. C가 양수야. 양수면 왼쪽 에이씨, 오른쪽 비씨가 되면서 부등호 방향 그냥 그대로 되겠죠. 근데 C가 만약에 음수면, C가 만약에 음수라면 마찬가지 요 경우에요. 음수라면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거 보이죠? 그래서 왼쪽은 에이씨, 오른쪽은 비씨인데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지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요것만 우리가 주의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고 배웠어요. 자, 마찬가지 나누기도 똑같습니다. 나누기. 자, 네 번째 나누기 할게요. A가 B보다 큰데 양변의 C를 나눌 거예요. 자, 그러면 C가 양수일 때하고 C가 음수일 때하고 결과값이 달라집니다. 자, 왼쪽은 C분의 A, 오른쪽은 C분의 B. 부등호 그대로 올 거야. 하지만 음수일 때는 부등호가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기억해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부등식의 가장 기본적인 성질 네 가지가 있는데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눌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경우는 곱하거나 나누는 거의 값이 음수일 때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풀어볼까? 자, 이 문제를 풀 거야. 자, 그러면 똑같은 수를 양변에 뺄 거예요. 똑같은 수를 뺄 거야. 그럼 부등호 안 바뀌잖아. 그럼 여기 이엑스 될 거지. 얘는 영 되는 거지. 맞지? 그 다음에 양변에 이를 나눌 거야. 그럼 얘는 x가 될 거고 얘는 영이 될 거고 양수니까 부등호 안 바뀐다고. 그래서 이 부등식의 해는 영보다 작은 거야. 자, 마찬가지 이엑스 더하기 오가 오보다 작대. 자, 이거 풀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양변에 오를 뺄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고 영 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다? 얘는 마이너스 일을 나눌 거예요. 그러면 x, 영, 부등호 방향 바뀌어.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거야. 이 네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연립이란 말은 마찬가지. 연립 방정식은 풀어봤잖아. 연방이라고 불렀지? 연립 부등식이야. 근데 일 차까지만 배울 수 있어. 중학교 이 학년 때. 근데 그걸 안 배워서 쌤이 지금 다시 설명을 해주는 거야. 자, 연립 일 차 부등식은요. 부등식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부등식이 두 개. 근데 그 차수가 일 차라는 거지. 자, x가 오보다 크고 x가 육보다 크대. 자, 그러면 얘는 일 차 부등식, 일 차 부등식이 맞잖아. 근데 이걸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요렇게 생긴 중괄호가 크게 붙어 있는 거야. 이게 연립 일 차 부등식이거든. 자, 그럼 연립이란 얘기는 둘 다 만족이야. 둘 다 만족.
얘도 만족해야 되고 얘도 만족해야 돼. 자, 그래서 동시에 만족하는 거 찾는 겁니다. 자, 이제 범위니까 하나하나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림으로 그릴게요. 자, 오 찍고 오보다 크대. 그럼 동그라미 뻥 띄우고 오른쪽으로 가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육보다 큰 거니까 오는 육보다 오른쪽에 있고 육을 쓰고 동그라미 뻥 띄우고 오른쪽으로 갈 거야. 그럼 흰색도 만족하고 노란색도 만족하는 게 누구죠? 보입니까 여기? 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의 해는 x가 육보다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자, 한 개 더 해볼까? x가 오보다 작고요. x가 이보다 크다. 자, 이거 만족하는 거 찾아볼게요. 첫 번째, 오보다 작아. 그럼 오보다 작으니까 왼쪽으로 이보다 크대. 근데 이는 오보다 왼쪽에 있잖아. 오른쪽으로 갈 거야. 큰 거니까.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거. 흰색이랑 노란색이랑 공통으로 겹치는 부분이 누구다? 여기 보이죠? 이 빨간색. 그래서 이부터 오까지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 가지? 자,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해가 좀 특수한 경우가 있어요. 해가 특수한 경우. 자, 내가 부등식은 보통 범위로 나온다고 했잖아. 그럼 해가 특수하다는 얘기는 범위가 아니란 얘기야. 자, 범위가 아니란 얘기는 방정식처럼 해가 한 개로 딱 나오거나 또는 해가 없거나 또는 해가 겁나 많거나 이 세 가지 중에 한 개가 되겠지. 자, 그래서 한번 볼까? 자, 그림을 그려볼까? 해가 한 개가 될 거야. 그럼 여기가 뭐 A라고 했을 때 A보다 작거나 같고 A보다 크거나 같아. 자, 적어볼게요. X가 A보다 작거나 같고 X가 A보다 크거나 같아. 이러면 동시에 만족하는 건 누구밖에 없게? A밖에 없는 거지. 맞지? 맞지? 자, 근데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는 A보다 작아. 잘 안 돼 있어. 근데 하나는 A보다 크거나 같대. 자, 적어볼까? 하나는 X가 A보다 작대. 근데 하나는 X가 크거나 같대. 이걸 만족하는 건 누가 있을까요? 그쵸? 하나도 없어요. 해가 없다. 맞습니까? 해가 없다. 자, 이거 조금 더 쉬운, 쉬운 문제로 볼게요. 하나는 여기, 하나는 여기. 자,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해가 있습니까? 해가 없죠. 맞습니까? 자, 이거 이하고 삼이라고 쓰면 되겠네. 대, 대략적으로. 그럼 x가 이보다 작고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은 걸 만족하는 건 없다는 거야. 그래서 해가 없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해가 한 개 나오는 경우 해가 없는 경우까지. 해가 무수히 많다까지는 사실 얘 무수히 많은 거잖아. 얘 무수히 많은 거잖아요. 그쵸? 셀 수 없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특수한 경우가 되진 않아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봤을 때, 연립했을 때 그림 그려보고 그 그림을 그렸을 때 겹치는 부분이 연립방정식의, 연립부등식의 해가 된다는 거. 요거 잘 기억하고 있으면 이제 고등학교 수학 할 때도 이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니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거라는 거지. 그래서 무조건 부등식은 뭐 해보자? 머리 쓰지 마세요. 뭐 해보자? 그려보세요. 그려보자. 이게 최고야. 그려보는 게 최고야. 알겠지? 그래서 무조건 그려본 다음에 해를 거기에 맞춰 적도록 하세요.